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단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상대편 정글은 누누고요. 누누랑 헤카림은 초반에는 누누가 압도적으로 유리하고 중반 넘어가면 헤카림이 슬슬 이기다가 후반 가면은 헤카림이 압살하는 그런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일단 카정방지한다고 좀 늦었는데 누누는 레드 스타팅인 것 같아요. 분위기 보니까. 저 이거 먼저 먹고 그대로 내려갈게요. 자, 루시아님, 당신이 방어막이 빠졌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점멸은 있을 수도 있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그래도 잡았지. 그렇죠? 아주 좋아요. 텔 타고 온다. 앞으로 들어오면 한번 들어갈게요. 플래시라도 빼면 좋거든요. W 빠졌고 돌진 빠졌고 밀어주면 앨리스가 오고 있어요. 점멸? 아쉽지만 점멸 뺐기 때문에 이득. 손해 아닙니다. 갈리오는 텔 타고 오자마자 개손해 왔어요. 우리 입장에선 이득이야. 근데 지금 top 라인전이 당겨지는 중이거든요. 이거는 top갱 가볼만한데 누누가 다이브 칠 수도 있어 지금 top 라인이. 근데 상대 6렙인데 깝치는 거 맞아요? 야 미친! 아니 제이스 씨발 데미지가 저게 맞아요? 말이 돼? 진짜 말도 안 된다 챔프 체급. 뭐 어쨌든 점멸 뺐으니까 됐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쨌든 용이랑 유충 교환이면은 전반적으로는 유충 쪽이 좀 더 이득이라고 봅니다. 저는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루시아님? 죽어야겠죠? 잘 가시고. 맛있다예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올. 근데 다 온다 얘네. 야 카타리나 몸 내는 거 기가 막힌데? 나이스 했다. 잘 살았네. 좋아요. 내려가서 궁 돌려서 bottom 또 가면 돼. 이 게임은 bottom of legend라는 사실을 명심하세요. Bottom of legend. Bottom을 많이 가면 이기는 게임입니다. 나도 누나 아래인 것 같긴 해. 나 근데 궁이 10초라서 당장 가고 싶진 않은데. 그래도 합류해주죠.
Bottom 교전 중이고 일단 먼저 갈리오까지 4대4라 이거는 우리가 할만해요. 충분해. 이거 누누 노릴게요. 궁극기로. 그렇지. 나 좀 살려주실 분? 다 탱커라 딜이 없구만. 좋아요, 좋아. 상대가 와드 생각을 못하고 좀 뻔하게 각을 대기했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궁 없잖아.
제압되었습니다.
오히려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서진입니다.
하나 더? 오반가? 그 전멸은 좀 아쉽네요. 까비. 그래도 이득이야. 1대1 교환이잖아요. 일단 누누긴 한데 앨리스가 있어서 충분히 해봄직한 것 같아요.
소멸된
좋아요. 누누는 내 정글 카정 갔을 가능성이 좀 있어. 여기 있네. 아니 누누 왜 이렇게 빨라요 진짜. 속도가 기가 막히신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그래도 이 정도면은 이득이긴 해.
제압되었습니다.
다 잡았잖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다는 아니니 앨리스야? 노티는 확정이고. 까비. 2대2 교환? 괜찮아요. 2대2 교환 정도면은 충분히 나쁘지 않은 상황입니다. 확실히 앨리스 서폿이랑 같이 게임하면 편하긴 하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앨리스 서폿 진짜 좋은 것 같아. 저거는 서포터의 데미지가 아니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얘 이거 코 달린 거 이거 뭐야? 묘하긴 하다. 아 이게 이쁘냐고 하면 이쁜 건 아닌데 그렇다고 못생겼냐 하면 또 그건 아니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냥 무난한 것 같아. 상대 근데 왜 썰을 안 치나요? 이거 썰은 칠 법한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좆된 것 같은데요?
제압되었습니다.
카타야! <laughs> 아, 상대 5인이었네. 아, 무리했다. 아, 하지 말 걸 그랬나? 자르고 나올 수 있을 줄 알았어. 갈리오 궁에 둘이 떠가지고 아쉽게 됐네요. 이거는 해봄직은 했어요. 못할 정도는 아니었어. 할만했어. 칼부까지 문제가 아니었고 그 뒤에 이제 노리고 들어간 게 문제였죠. 사실 따지고 보면 그것도 내 잘못은 맞긴 한데, 아, 니들이 하자고 꼬셨잖아.
적이
분명히 꼬셨단 말이지. 근데 이 게임 방심하면 안 돼요. 아직 어떻게 될지 몰라. 상대 조합이 워낙 좋아서. 앨리스를 따라서 암살을 들어간다? 제이스 암살? 할 수만 있으면 최고지. 못하면 좀 아쉽고. 앨리스 고치가 1점 몇 초라서 저거 암살하기 딱 좋긴 한데. 일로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돼요, 안 돼. 그대로 용가리 먹으러 가겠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이슨 니들끼리 알아서 잡으세요. 전 용 먹을게요. 이용재. 용가리까지 좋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상대 좀 오버한 거 아니냐? 이 타이밍 노려서 bottom 미는 거 어때? 2차. 2차 미셈! 2차 밀면 돈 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3차도 미셈, 3차도 밀면 돈 줌. 지나가요. <laughs> 지나갑니다. 아이고 신나라. 허이짜.
제압되었습니다.
제이스 너무 괴물인데 근데 지금? 저거 억하냐? 나 녹을 텐데. 오케이, 씹었고.
적을
그렇지. 바로 집 갑니다. 아타칸 가야 돼요. 앨리스니까 당연히 살 거고. 짜오님? 오래 버티긴 하는데? 생각보다 잘 버티는 것 같기도 하고. 루시아님 앞대시는 임마 뒤질라고 이게 안 돼! <laughs> 어디 건방지게 앞대시를 해! 일로와 갈리오, 너도 죽자. 오, 야미. 짜오 좋았다. 야, 이번 게임 하면서 짜오가 진짜 기가 막히게 한 거 딱 처음인 것 같은데? 5억년 버티기 좋으네. 근데 아타칸은 크리스마스 때 뭐 없나요? 바뀐 거? 아, 머리에 산타 모자 쓰고 있네. 아, 서렌 나옵니다. 상대 결국 버티지 못하고. 저런 저런.
소환사 한 명 게임을
이 게임은 bottom of legend라고 친구들. 명심해. 모르면 적어. 딜량은 뭐 그냥 무난합니다. 뭐 하기 전에 게임이 끝난 거라 나쁘진 않았는데 뭐 아주 잘한 것도 아니다. 1인분 했어. 1인분. 1인분이면 됐지 뭐. 근데 진짜 top 외함? <laughs> 이러고 져야 되는데. 신기한 라인이요.